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5년 하반기 알트 불장 사이클에서 다시 한번 부활을 꿈꾸는 폴카닷 보겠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듣는 분과 듣지 않는 분들의 투자 판도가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폴카닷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매수, 매도해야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유익한 내용으로 영상 만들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엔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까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체적인 시장 상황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crypto 시장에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었죠. 바로 시장의 초미의 관심사였던 FOMC 9월 금리 결정에서 시장 예상에 부합하는 금리 인하를 결정을 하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자, 이미 충분히 예고된 조치였던 만큼 시장의 전반적인 움직임은 제한적이었는데 11대1 표결로 기준금리를 25bp 인하하면서도 신중한 정책 기조를 유지를 했습니다. 이 고용시장 둔화를 인정하는 한편 물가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 데이터 의존적 접근을 이어가겠다라고 신호를 보냈고, 한편 성명서에서는 최근 고용시장의 둔화를 공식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고용 증가세가 둔화되었고 실업률은 소폭 상승했지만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했으며, 경제활동은 완만해졌고 인플레이션은 상승하여 다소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조치를 위험관리 차원의 인하라고 규정했으며 이제 위험 없는 길은 없다, 무엇을 정해야 할지 명확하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말하면서 현재 복잡한 상황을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이 금리 인하로 인해 시장에 돈이 풀리게 되고 주식이나 코인 같은 위험자산 쪽으로 흘러들어갈 가능성이 커졌다 보니 매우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로 인해 폴카닷도 당연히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이슈와 더불어 폴카닷이 이번에 핵폭탄급 호재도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전통금융시장과 블록체인 생태계 연결하기 위해 자본 전담 부서인 폴카닷 캐피털 그룹을 출범했다는 소식인데요. 본격적으로 월가를 공략하기 위해 자산운용, 은행, VC, 거래소, OTC trading 등 다양한 전통금융 플레이어와 폴카닷 인프라를 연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즉 기관 투자자들을 유치하려는 목적이고 여러 자산운용사들과 파트너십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폴카닷 ETF 승인 기대감과 초대형 업그레이드를 통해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대규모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상승 모멘텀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레이스케일과 20셰어즈 같은 대형 운용사들이 폴카닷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고 결과는 한 10월 말쯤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폴카닷 현재 6,215원 1.9% 정도 상승 중에 있는데요. 7월부터 8월, 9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가운데 이렇게 박스권 매물대를 형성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 박스권 매물대 상단을 돌파하려고 계속 시도 중인데요. 앞전에도 여러 번 막혔던 이 6,300원 부근 돌파 여부가 제일 큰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단순하게 이렇게 차트만 보더라도 현재 바닥 최저점 부근에 머물러 있고 이 박스권 매물대만 뚫어준다면 강한 상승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력들의 이러한 악성 개미 털기에 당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물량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거래량도 보시면 죽는 구간 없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이 세력들은 이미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고 바닥 저점 잘 다져놨으니까 조만간 큰 폭등이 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점에서 싸게 매수를 잘 해놓고 세력들의 큰 펌핑 움직임 나와주면은 매도 타점 잘 잡고 수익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선 호재나 뉴스 한 발 더 빠르게 체크하면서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 그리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세력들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뉴스나 호재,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차트만 하루 종일 보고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재능기부 차원에서 100% 무료로 선착순 50분께만 폴카닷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분석 내용 자세하게 브리핑해드리고 있는데요. 띄워드린 제 번호 010-6308-6483으로 폴카닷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현재 폴카닷에 대한 트래킹하고 있는 모든 정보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비중 관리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폴카닷 홀더로서 누구보다 관심 가지고 신경 쓰고 있는 코인으로 앞으로 대폭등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대응 잘 하시면 큰 수익 볼 수 있는 좋은 포지션이니까 정말로 수익 간절하신 분들은 010-6308-6483으로 폴카닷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100% 무료로 다같이 돈 벌어보자는 의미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드리는 브리핑 받아보시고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성공적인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 지금 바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자, 17년, 21년, 25년 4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불장 사이클, 밈코인 하나쯤은 들고 있어야겠죠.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4년을 기다리셔야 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럼프 일가가 운영 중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더리움이나 체인링크, 트론 등 10개의 코인들을 담고 있죠. 그런데 최근에 11번째 코인으로 밈코인이 추가됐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무려 비중이 30% 이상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 트럼프는 이미 이 밈코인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 차례 가져간 적이 있죠. 요즘 crypto 시장의 흐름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칩니다. 우린 지금 트럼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장 대세를 잘 따라가셔야겠죠. 자, 그런데 그런 트럼프 포트폴리오 안에 이 밈코인이 담겨져 있다. 우리가 안 따라갈 이유가 없겠죠. 현재는 해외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되고 업비트나 빗썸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에 놓치기 쉬우실 겁니다. 그렇다고 이거 그냥 버리실 건가요? 지금 트럼프도 담고 있는 밈코인 속는 셈 치고 단돈 10,000원이나 10만원만이라도 한번 투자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허나 많은 분들이 어떤 밈코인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잘만 선점한다면 적은 시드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페페코인이나 시바이누 모두 다 밈코인이었는데 4만원 투자해서 700억이 됐다. 400만원 투자해서 1조를 벌었다. 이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로또들 자주 사시나요? 뭐 1등 당첨돼도 한 10억 언저리 하죠? 저 같으면은 로또 살 돈으로 차라리 이런 밈코인 하나 사놓을 겁니다. 로또 사서 1등 당첨될 확률보다 제대로 된 밈코인 하나 골라서 인생 역전하는 게 훨씬 빠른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밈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트럼프 일가도 담고 있고 미국 정부에서까지 지원을 하면서 뭐 재단이나 세력, 고래들까지 다 같이 매집 중에 있어서 역대급 폭등 나오면 최소 못해도 3000%에서 5000% 정도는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25년 남은 하반기 불장 사이클에서 저와 같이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실 분 010-6308-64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 오늘 100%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부담 없이 편하게 정보만이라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혼자 고민하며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우리도 이번 불장에서 큰 돈 한번 벌어봅시다. 기회는 왔고 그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 몫입니다. 010-6308-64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코인길잡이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